조심히 다니고요.
네.
술 먹고 막 길바닥에서 자면 안 돼요.
네.
그리고 판다라고 하고 다니지 말아요. 알았죠? 네. 모른 척 할 거야. 어?
창피해요?
술 먹고 뻗어 있는데 판다라고 하면 안 되지.
만약에 언니 이거 진짜 그거다. 만약에 길 가고 있는데 진짜 너무 취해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.
어. 어. 어.
<laughs> 아 진짜 이거 진심으로. 어, 왜? 어머, 초롱 씨, 나 판다예요. 진짜로 판다봉을 가방에서 꺼냈어. 누나, 나 진짜야. 판다야. 나 갑자기 이걸 벗고 사인했는데 등에다가 어떻게 할 거예요? Oh my god. 언니 어떻게 할 거예요?
아, 근데 판다봉, 판다봉 꺼낸 건 진짜다, 그치?
펜을 꺼냈어. 근데 취해가지고 외통을 벗었어.
응. 밑통을 벗었어?
아니, 근데 등에다 사인 받고 싶어.
등에다 했다고?
근데 펜을 꺼냈어.
어, 근데, 어, 그러면 해줘야지.
근데 판다봉이 막 다섯 개나 있어.
귀엽다.
와, 오.
그리고 등에다 써주는 거지.
아, 정신 차려라.
정신 차려. <laughs> 술 깨면은 너 창피할 거다, 임마. 이렇게 쓰고.
어, 사인해준다.
어, 오케이. 그렇게 써주면 되죠.
좋다, 좋다.
음. 다들 그러지 않길 바래요. <laughs> 알겠죠?
네.
음.
오케이.
우리 판다들 착하니까 조심, 조심히 잘 다니고,
맞아요. 다들 잘 조심히 마셔야 돼요.
음, 아니, 다칠까봐. 괜히 길에서 자면은 다칠까봐.
음. 다들 그렇게 안 마셨는데 잔소리하고 있어, 우리. <laughs> 언니 왜 잔소리해요?
아, 미안해요. 아무튼 오늘 아무튼 얼른 가서 수금을 즐기세요.
창피할까봐 그런 거 아니야? 네.
오늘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일도 있잖아요. 내일 또 저희 열심히 또 할 테니까 네, 내일 오시는 분들은 또 조심히 오시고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또 많이 응원해 주세요.
네.
내일도 술 먹고 못 일어나가지고 또 본방 못 보시지 말고 알겠죠?
네.
감사해요, 판다들. 조심히 가세요.
들어가.
안녕.